자, 오늘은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의 다락방 강화, 때로는 고별 설교를 살펴봅니다. 지금의 장소는 다락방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후에 이제 지상의 사역을 마치는 이 점의 마지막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고별 설교이기 때문에 이 설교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오늘 제자도에 그동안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에게 이제 마지막 어쩌면 집중 강의, 가장 핵심 노른자위를 이제 알려주시고 이제 십자가의 길을 가시게 됩니다. 자, 오늘 예수님은 제자도에 있으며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35절을 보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여기 제자도의 표지가 뭐냐? 사랑이라는 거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여러분, 여기 중요한 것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라는 거죠. 조건절입니다. 그냥 제자가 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제자는 사랑하는 사람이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참 의미심장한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가르치심의 핵심은 사랑이죠. 예. 자, 이 메시지를 누구를 염두에 두고 하셨을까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을 염두에 둔 겁니다. 자, 그들은 진리를 머리로만 받아들인 거죠. 예. 입으로만 사랑한 것입니다. 실제로는 사람을 시기하고 죽이는 사람들. 그 시기심으로 결국은 예수를 죽이고 말았죠. 여러분, 종교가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종교생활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종교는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교리로만 무장한 사람이 그런 종교인이 냉혹해질 수 있습니다. 우린 타 종교에서도 그런 걸 발견하죠. 역사 속에 보면 신의 이름으로 사람을 고문하고 신의 이름으로 전쟁을 벌여요. <laughs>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본질을 다루세요. 기독교의 본질을 가리키는 거죠. 그 본질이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기독교 다 잊어버려도 되는데 딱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십자가, 사랑. 오늘 34절을 보십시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자, 여러분, 새 계명이라고 했어요. 왜 새 계명일까요? 구약 성경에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에도 사랑을 얘기해요. 근데 왜 새 계명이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이것이 기준이 달라졌다는, 예수님이 사랑하신 방식으로 사랑하라는 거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간단하지 않아요. 주님도 사랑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알고 계세요. 여러분, 13장 안에 보면 눈에 들어오는 한 인물이 있어요. 그게 가룟 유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보면 가룟 유다가 있어요. 주님이 지금 이 34절 5절에 내가 사랑한 같이라고 하는 이 사랑은 이론적인 추상적인 사랑, 관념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 바로 앞에 놓여져 있는 가룟 유다와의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고뇌가 담겨 있어요. 여러분, 이 최후의 만찬장에 지금 12명의 제자들과 앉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가룟 유다예요. 그는 예수를 팔려고 하는 사람. 이미 팔려고 결정을 해버렸어요. 여러분, 지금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 주님에게는 십자가로 기는 혹독한 시간입니다. 가장 힘든 시간. 제자들만이라도 곁에 서서 위로해 주어야 마땅한 그 순간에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배반해요. 여러분, 이런 심정을 여러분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가장 어려운 순간에 배반을 해. 그것도 가장 가까운 사람. 여러분, 이것이 이 배신이 주님을 얼마나 힘들었게 뼛속 깊은 고통을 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른 사람은 또 이 유다의 배신을 알아차리지도 못합니다. 의아해죠. 아무도 이 가룟 유다가 배신자라고 하는 사실을 눈치를 채지 못해요. 이 유명한 아이런사이더라고 하는 분이 이런 얘기, 가룟 유다는 제자들 중에서 가장 신사적이었을 것으로 묘사합니다. 가장 나이스한 사람, 오늘날의 기준으로 한다면 그야말로 클래스가 있는 사람, 그런 누구보다도 젠틀하고 교양이 있고 예의 바른 행동을 했던 사람, 말도 우아하게 하고 모임에서도 가장 진지하고 사람들의 환심을 살 줄 알고 어디를 가나 반듯하게 행동하는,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들조차 전혀 눈치를 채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주님만 유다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세요. 여러분, 그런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이미 아닙니다. 그는 예수의 적입니다. 예수를 팔려고. 여러분, 그 적이 원수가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주님은 그를 최후의 만찬장으로 초대했습니다. 입구부터 막아야죠. 근데 예수님은 그를 초대합니다. 여러분, 원수 같은 사람에게 파티 초대장을 건네본 적 있습니까?
자, 주님은 떡 조각까지도 유다에게 내미세요. 전혀 변함없이. 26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유다의 아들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주님은 최후의 만찬장에 그를 불러들이시고 가롯 유다의 발까지 씻어주시고 떡 한 조각을 유다에게 건네주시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상처를 나에게 준 사람과 마주해 본 적이 있습니까? 나를 욕하는 사람과 한 식당에 앉아 있어 본 적이 있습니까? 나에게 배신한 사람에게 고기를 구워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마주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나와 골이 깊은 사람과는 거리를 두게 돼 있어요. 어떤 일로도 얽히고 싶지 않습니다. 나에게 함부로 대하고 상처를 입힌 사람이라면 여러분 떠올리고 싶지도 않죠. 그래도 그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사랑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면 부담되는 메시지일 수 있어요. 여러분, 왜 오늘 그 인간이 또 떠오르니까? 선을 그어놓고 있는 인물은 없습니까? 난 그 사람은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사랑할 수 없습니다. 어떤 분은 사랑방을 옮긴 이유, 내가 오늘 3부에 온 이유, 그 인간이 2부에 오니까. 여러분, 오늘 새 계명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은 가롯 유다까지 품으셨어요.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의 최고조가 언제 일어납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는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라는 말은 뭘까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어떤 조건도 갖추고 있지 않았을 그때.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에로스. 에로스 사랑의 기초 위에 세워진다면 늘 위험합니다. 에로스 사랑은 위기적이니까. 그 사랑은 만족에 도달하기 어려워요. 내 기준에 드는 인간을 찾는다면 결국 나는 고립되는 겁니다. 아무도 사랑할 수 없어요. 결국 나만 남아요. 근데 나도 나를 사랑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걸 발견하니까 우울해지는 거죠. 예수님, 우선 나를 들여다보십시오. 나는 과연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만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가? 그렇지 않아요. 정직하게 평가하면 나라는 인간은 문제가 많아요. 상대가 영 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습니다. 인간이 그럴 수 있나? 그러면 나는 상대에게 어떤 사람일까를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까지 이만큼 살아온 것은 내가 잘난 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의 자비로움 때문이었어요.
아무도 아멘 안 하시죠. 다른 사람에 대한 나의 태도도 바뀌어야 돼요. 나를 만족시켜줄 조건이 충족될 때만 사랑한다면 불행해지는 겁니다. 나의 욕구가 강해질수록 만족보다 불만족으로 가기가 더 쉬워요. 우리는 베푸는 사랑이 아니라 끊임없이 나의 필요, 나의 중심으로 요구하며 사랑을 요구하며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너가 사랑하고 싶은 대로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가룟 유다의 발을 어떻게 씻어주실 수가 있었을까요? 어떻게 십자가에 못을 박으라고 소리를 치는 군중들을 향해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주님의 사랑법은 우리와 다르다는 걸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너무도 다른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출신이 달라요. 성격도 달라요. MBTI를 해보면 다 달라요. 기질도, 계층도, 살아온 배경도, 학식도, 직업군도. 근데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엔 어떻습니까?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끼리만 모여요. 생활 수준도 비슷한 사람들이 교제권을 이루고요. 뭐 취미가 비슷하든지 생각이 비슷하든지 그래야 친구가 되잖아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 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주님은 여기에서 메시지의 핵심 뭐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가 되리라 할 때, 여기 서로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서로 사랑하면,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면. 이 바울 서신 안에서도 서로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오늘 본문에서도 세 번 나옵니다. 서로. 이 말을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뭐냐면, 주님은 1차적으로 12명의 그 제자들 소공동체 안에 그들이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혼자 할 수 없잖아요. 서로라는 말은 관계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서로의 핵심은 뭐냐? 가까이 있는 사람을 먼저 사랑하라는 거예요. 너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아프리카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냐는 거예요. 온 인류를 사랑하겠다는 그 헛소리 하지 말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제자들끼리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발전되어서 결국 모든 사람에게로 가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매일 만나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관계들 속에 사랑이 이런 거구나를 경험하는 공동체여야 된다. 사랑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사랑을 교회 안에서 경험해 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교회 다닌다.
주님은 서로 바라보래요. 서로 사랑하래요. 여러분, 개인의 영성이 필요하죠. 홀로 기도만 하고 홀로 예배만 드린다면 주님의 대명령을, 대계명을 놓친 거예요. 여러분, 혼자 기도 생활 하루에 10시간 한다고 신앙이 좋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을 100독 1000독 했다고 할지라도 홀로만 있다면 그런 기독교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혼자 산에서 돌을 닦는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국교회는 대체적으로 신앙생활이 일 중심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사역을 열심히 하는 건 좋아요. 문제는 관계가 약해. 일은 잘 하는데 관계를 잘 못 맺어. 일을 잘하는 사람들 가운데 강성이 많아. 성격이 너무 강해. 자기 주장이 너무 세. 능력이 있는데 사람들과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 둘 떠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능력과 실적이 좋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결과주의, 성과주의는 세상에 얘기해요. 좀 더디더라도 과정 속에 주님의 사랑으로 기다려주고 인내하고 함께 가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대단한 업적을 쌓는다 할지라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의 키워드 중 하나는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상대가 있어야 돼요. 너와 나와의 관계잖아요. 이 사랑이 어려운 거죠. 일은 쉬워요, 여러분. 일하는 건 쉬워요, 여러분. 가장 고난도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어렵지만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이 교회 무엇을 보고 감동을 받을 것 같습니까? 재정, 건물, 시스템, 인재? 여러분, 그것은 세상을 우리가 발벗고 따라가도 못 따라가요, 세상을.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거나 흉내내려고 해서는 안 돼요. 결코 세상에 따라올 수 없는 한 가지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사랑이에요. 누가 예수의 제자입니까? 제자의 식별법은 딱 기준이 하나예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에요. 주님은 12명 갈릴리 촌부들을 데리고 공동체를 이루셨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공동체는 하나예요. 주님께서 제자들을 통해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그림이 바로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 여러분, 사람들이 모였다고 공동체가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 간판만 달았다고 교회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타협할 수 없는 한 가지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 명령에 순종하는 곳이 교회라는 거죠. 주님의 사랑은 충동적이나 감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매우 급진적, radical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룰 수 있는 사랑은 아닙니다. 사랑하기로 결단한다면 실망할 수도 있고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사랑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을 우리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고쳐서 사랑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여러분, 그 사람을 뜯어 고쳐서 사랑할 수 있다면 주님이 죽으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미워하고 나를 사랑해 주지 않는다고 분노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은 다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걸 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셨어요. 그럴 필요가 없는 분이. 그럼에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사랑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가르쳐 주신 거죠. 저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들에게 베푸는 사랑을 보면 그게 좀 비슷해요. 부모가 자녀의 관계는 긴장 관계가 있어요. 그러나 할아버지, 할머니는 손주들과 긴장 관계가 없어요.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아요. 그 존재 자체를 기뻐하고 그냥 퍼주고 주고 또 주고도 모자라는, 마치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낭비처럼 보이는 그 사랑. 그 사랑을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자, 오늘 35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세상은 사랑을 보고 싶어요. 진짜 사랑. 여러분, 오늘 세상을 보십시오. 없는 게 없습니다. 사실 얼마나 풍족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근데 하나가 없어요. 진짜 사랑. 가짜 사랑은 너무 많아요. 사랑을 흉내를 내지요. 근데 부실해요. 함량이 부족한 사랑. 사랑은 하긴 하는데 목이 말라. 세상이 우울증에 걸리는, 늘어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을 하고 싶은데 사랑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배운 사랑을 실천하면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하게 돼 있어요. 어떻게 그런 사랑이 가능하냐? 어떻게 하면 그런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냐? 그 사랑의 힘이 어디로부터 나오냐? 나도 그 사랑하고 싶다. 그런 교회에 나가고 싶다. 여러분, 이런 사랑은 그냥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자기 자식 챙기고 자기 동향, 학연에 얽히고 움직이는 그런 흔한 사랑을 말하고 있지 않아요. 십자가의 사랑은 다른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을 구하십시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사랑이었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경험한 것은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아직 십자가를 이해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려고 애를 썼다는 것이 아니고 그분 자체가 사랑이셨어요. 그는 자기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 분입니다. 요한은 그 사랑의 깊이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아요. 요한일서 4장 7절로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God is love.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은 여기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교회를 다니는 우리는 교회 안에 신앙의 경력 속에 가장 많은 아름다운 추억이 있다면 사랑이에요, 사랑이에요. 우리는 교리를 무장하고 성경 공부를 암송하고 새벽 기도를 지키고 많은 것들을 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껴나 있을 때가 있습니다. 나는 교회를 다니며 사랑을 배웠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오늘날 교회가 무엇을 많이 강조합니까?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듣고 싶어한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이에요. 교회가 세상에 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사랑밖에 없어요. 다른 건 줄 수 있을 게 없어요. 왜 주님은 마지막 제자들에게 이 대계명을 주셨을까요? 여러분, 세상을 바꾸는 힘은 뭘까요? 무엇으로 세상을 바꿔요? 혁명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혁명은 또 다른 혁명을 가져와요. 기술 문명? 아니에요. 오늘날 기술 문명이 이 AI 시대가 발전되면서 오늘 인류는 더 불안해져 가고 있어요. 세상을 바꾸는 힘은 단 하나예요. 사랑이에요. 사랑의 혁명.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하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나를 따르는 사람은 나와 같이 사랑하는 사람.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게 마땅하도다. 여러분, 사랑이 뭐죠? 인내하는 거예요. 용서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로 살고 싶습니까? 위험하기 하지만 때로는 싫지만 사랑을 다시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들어야 될 소리가 뭐죠? 저 교회 무지커 의미 없어요, 여러분. 저 교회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열심히 모여, 의미 없는 소리예요. 저 교회는 사랑이 많은 교회야. 나는 저 교회에서 사랑을 경험하고 싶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예수의 제자입니까? 제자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 무엇을? 사랑을. 여러분, 우리는 사랑이 힘들다는 걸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께 사랑의 영을 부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의 능력을 주십시오. 감당할 능력을 주십시오. 이전에 사랑을 하려고 하다가 마음이 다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사랑에 놀란 사람도 있을 겁니다. 사랑에 상처를 입은 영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다시 시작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요한복음을 보아도 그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예요. 끝까지. 그는 배신하지만 주님은 사랑을 포기하지 않아요. 마지막까지 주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요한복음 21장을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난 사람이에요. 도망자였어요. 도피했어요. 그건 제자의 실격이에요. 근데 디베랴 바닷가에 주님은 끝까지 찾아갔어요. 주님은 끝까지 사랑했어요.
주님은 상처 입었어요. 그래서 헨리 나우웬의 얘기처럼 wounded healer, 상처 입은 치유자, 뜨덕뜨덕 십자가에 정말 만신창이 된 상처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갈보리 언덕에서 우리를 향하여 사랑은 여기 있다, 이 메시지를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십자가의 사랑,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 제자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사랑이 여기 있다고 말하는, 내 삶을 통하여 재현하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재현하는 인생. 그러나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안 돼. 여러분, 원수를 어떻게 내가 힘으로 사랑해요? 그건 기적이에요. 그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야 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원수를 사랑하자 하라는 말씀을 듣고 너무도 감동받아가지고 원수를 사랑으로 갔다가 더 열받고 오는 거예요. 그래, 맞아, 때려 죽일 놈이야. 그러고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할 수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돼요. 사랑의 영이 임해야 돼요. 십자가의 영이 임해야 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그 능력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사랑의 화신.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교회가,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잃어버린 게 사랑이에요. 일도 했어요. 교회도 지었어요. 활동도 많이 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이 말하죠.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까지 다 했어요. 근데 행위는 있는데 그 안에 진정한 예수의 사랑이 없었던 거예요. 오늘 서로 사랑하라는 부터 우리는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에 보여줄 때 세상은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알게 될 것이고, 우리는 세상에 사랑의 하나님을 증거하며 이 사랑이 없는 세상에서 수 없는 사람들이, 사랑에 목마른 영혼들이 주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로 달려나와 그 사랑 안으로 나올 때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그 교회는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